정리를 하실 때는 한 가지 팁을 드리면요. 아, 나는 오늘은 여기만 해야지. 아, 힘들다. 오늘은 여기 한 칸만 해야지. 이렇게 한 칸씩 나눠서 정리를 하시는 게 팁이에요. 그리고 여기는 약통이 있어요. 요 케이스가 오면 요걸 케이스를 이거를 다 이렇게 집어넣어요. 집어넣어서 그냥 그 케이스에다 이렇게 놔두면 막 쓰러지지도 않고. 이건 또 그냥 다른 박스지만 요 박스 안에 또 요 박스를 집어넣는 거예요. 이렇게. 어? 그러면 이런 것들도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고요. 약통은 분류를 해놔야 돼요. 파스는 파스 종류대로, 감기약은 감기약대로 모아놓고, 이렇게 좀 분류대로. 우리가 이런 게 정리가 안 되면요, 있는데 또 사요.